우리 몸은 늙거나 자극을 많이 받으면 문제가 생깁니다. 퇴행성 변화가 일어나게 되는 거죠.
요즘 너무 많이 심해져갖고 걸음을 한 5분도 못 걸을 정도로 아팠어요.
한 3시간, 4시간 앉았다가 일어나면은 이 다리가 이래 갑자기 탁 걸음을 못 걸어요.
그 중에서도 유독 불편해지는 부위는 바로 무릎입니다. 무릎뼈 사이에서 충격을 흡수하고 움직임을 돕는 관절 연골이 손상되면서 통증이 발생하죠.
많이 쑤시고 걷기도 불편하고.
유전이나 잘못된 자세 등으로 휘어버린 다리도 퇴행성 관절염을 유발합니다. 연골 손상을 가속화하기 때문인데요. 보행이 어려워지는 것은 물론 골반이나 허리 등 다른 신체 부위에도 나쁜 영향을 끼칠 수 있기 때문에 빠른 치료가 필요합니다. 정형외과 전문의 김재도 원장과 함께 무릎 건강을 되찾는 방법에 대해 알아봅니다. 버스를 운행하는 정우영 씨는 하루에도 몇 번씩 무릎을 만집니다. 무릎에서 수시로 느껴지는 통증 때문인데요.
부산소방본부 부산교통정보서비스센터.
운전하면서 움직일 수밖에 없는 오른쪽 무릎에서 통증이 발생한 후로 업무에 지장을 받고 있죠.
오른쪽 다리가 아프다 보니까 브레이크라든가 악셀을 밟을 때 지속적으로 밟다 보니까 무릎에 통증이 계속 유발되는 것 같습니다. 다리가 정상대로 회복이 되면 일단은 다시 축구를 하고 싶고, 그 다음에는 등산도 가고 싶고 수영도 하고 싶고 모든 운동을 하고 싶습니다.
통증을 참고만 있을 순 없겠죠. 병원을 찾아 정밀 검사를 받아본 결과 퇴행성 관절염 3기 진단을 받았습니다. 퇴행성 관절염은 일반적으로 60, 70대에 흔하게 나타나는 질환이지만 노화 이외에도 퇴행성 관절염을 유발하는 원인은 많은데요. 최근엔 50대인 정우영 씨보다 더 젊은 나이에서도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오른쪽 사진을 찍어보면 여기 까만 부분은 연골이, 관절 연골이 이렇게 뼈 위에 덮여 있어야 되는데 요거는 이렇게 연골이 없어요. 이렇게. 이것 때문에 연골에 그 관절 연골이 자꾸 떨어져 나와서 물이 차고 그렇게 합니다.
문제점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을 정도입니다. 통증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 상태였죠.
그래서 MRI 촬영을 해보니까 이 무릎 앞쪽에 이렇게 연골이 결손이 한 1.5cm 정도 이렇게 보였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연골 조각이 자꾸 튀어나와서 무릎에 염증을 일으키고 해서 무릎이 자꾸 붓고 그렇습니다. 우리 정우영 씨는 이 오른쪽 무릎에 그냥 엑스레이는 안 나오지만 MRI를 촬영해서 무릎에 염증을 일으킵니다.
퇴행성 관절염을 치료한다고 하면 흔히 인공관절 수술을 떠올립니다. 정우영 씨는 아직 젊은 나이기 때문에 줄기세포 이식술로도 상태가 호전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줄기세포는 우리 몸에 여러 곳에 다 있습니다. 그러나 관절 연골에 줄기세포가 없습니다. 그래서 관절 연골이 한번 손상을 받으면 재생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몸에 골수라든지 지방이라든지 있는 줄기세포를 갖고 온다든지, 그다음에 다른 사람의 줄기세포, 제대혈에 있는 줄기세포를 갖고 와서 줄기세포가 없는 우리 연골 부위에 줄기세포를 이식하는 수술을 줄기세포 치료라고 합니다.
수술이 시작됐습니다. 먼저 연골이 손상된 부위에 작은 구멍을 여러 개 내는 미세 천공술을 시행합니다. 혈액 안에 있던 골수세포가 연골을 재생해주는 역할을 하죠.
저 연골이 없는 부위에 KY 미세 천공술을 하고 그 안에 관절 연골이 찌꺼기나 뼈 찌꺼기를 전부 이제 청소해내고 있습니다.
줄기세포를 이식하기에 앞서 관절경으로 내부를 살피면서 남아있는 연골을 다듬어줍니다.
물을 자꾸 씻어서 이 관절경을 하는데 이 상태에서는 줄기세포를 못 넣어요.
물을 넣어 깨끗하게 씻어주는데요.
씻겨 나가니까.
모든 준비를 끝낸 후 주사기를 이용해 구멍에 줄기세포를 주입합니다.
물 다 빼고 CO2 가스로 넣어서 이제 화면을 봅니다.
줄기세포 이식술은 최소한의 절개로 연골 손상의 근본적인 원인을 찾아 해결하는 치료인데요.
주사기 하나 보이죠? 이렇게 이제 줄기세포가 이렇게 나옵니다. 구멍마다 이렇게 넣습니다.
한 번의 짧은 시술만으로도 충분한 효과를 볼 수 있고 회복기를 거쳐 연골이 재생되고 나면 예전처럼 무릎을 자연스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정우영 씨처럼 시간적 여유가 없는 환자에게도 효율적인 치료가 될 겁니다. 수술이 무사히 끝났습니다. 건강해진 다리를 만날 날이 머지않았네요.
아주 잘 됐습니다. 이 충분한 줄기세포 양도 됐고, 그 다음에 연골 없는데 전부 노출시켜서 미세천공술을 만들어서 아주 잘 이식이 됐습니다.
김행순 씨는 지난주 양쪽 무릎에 줄기세포를 이식했습니다. 제대로 걸을 수도 없을 정도로 통증이 심하고 잠도 잘 자지 못해 병원을 찾지 않을 수 없었죠. 하루빨리 고통에서 벗어나고 싶었습니다.
너무 괴로웠어. 너무 괴로워. 걸어 다닌 게. 무거운 거 들기도 힘들고 시큰거리고 다리가 막. 생지옥이에요, 생지옥. 한마디로 사람 구실을 못했지요. 다리가 너무 심하게 아파갖고요. 저녁이면 고통이 심하고 잠도 잘 못 자고 그 정도였어요.
줄기세포를 이식하면서 급한 불은 껐지만 아직 치료해야 할 부분이 남았습니다.
연세가 한 62세라서 <clears throat> 인공관절보다는 면적이 커서 보통 한 병을 하는데 줄기세포입니다.
다리가 O자로 휘어있기 때문인데요. 줄기세포로 연골을 재생시켜 관절의 간격을 넓힌다고 해도 휘어버린 다리는 수술로 교정하지 않으면 예전처럼 돌아갈 수 없습니다.
이것도 각 구멍마다 이렇게 갖다 예, 환자가 한 3년 전부터 무릎이 아파서 통증을 많이 느꼈어요. 그래서 작년부터는 한 30분 정도밖에 걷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다리도 O자가 되고 이렇게 해서 줄기세포 이식술을 하고 싶어서 찾아온 환자입니다. 줄기세포를 다 이식했습니다.
휜 다리는 유전과 성장판 질환의 영향도 있지만 좌식 생활이나 잘못된 자세로 인해 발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내일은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걸으면 체중이 이렇게 자꾸 안쪽으로 뼈를 이렇게
줄기세포를 이식한 후에 근위 경골 절골술을 하기로 했습니다.
내일 되면 이제 일자 다리 만드는 수술을 양쪽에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엑스레이를 보시면 이 양쪽의 무릎이 그냥 엑스레이에서 보면 KL grade라고 1기에서 4기까지 이렇게 구분하는데, 대퇴골과 경골 사이가 이렇게 관절 간격이 없이 거의 다 딱 붙어서 한 4기쯤 돼요. 무릎 주위에 O자나 X자 다리가 되어서 안쪽이나 바깥쪽에 체중이 과하게 부하되어서 그 부위에 연골이 손상이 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체중을 한쪽으로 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체중 내려가는 길을 중앙으로, 무릎 중앙으로 내려가게 하는 수술로 근위 경골의 절골술을 가해서 변형을 교정시키는 수술입니다.
휜 다리는 퇴행성 관절염뿐만 아니라 척추 질환의 원인이 되기도 하는데요. 단순한 관절염이라고 여기고 방치한다면 더 큰 문제를 발생시킬 수 있죠. 수술을 앞두고 김행순 씨는 건강해진 다리로 보낼 하루하루를 그려봅니다.
수술하고 나면요, 제일 하고 싶은 게요, 많이 걸어 다니고 싶고 또 여행도 많이 하고 싶고 운동을 많이 하고 싶어요.
김행순 씨의 간절한 바람을 실현해줄 수술이 시작됐습니다. 근위 경골 절골술은 무릎 관절의 안쪽에 집중되어 있는 체중의 부하를 바깥쪽으로 분산시키는 수술입니다. 통증을 완화하고 관절염이 가속화되는 것을 지연시킬 수 있게 되죠. 종아리뼈 일부를 무릎과 가까운 위치에서 잘라주고 수술기구를 이용해 안쪽에서 필요한 각도만큼 뼈를 벌립니다.
체중 내려가는 선을 지금 보는 겁니다. 무릎에 중앙을 내려가는지 안 내려가는지 O자 다리 지금 교정해 놓은 겁니다.
골 이식을 한 후 금속판과 나사를 이용해 고정해 줄 겁니다. 인공관절 치환술과는 다르게 자신의 관절을 보존할 수 있기 때문에 인공관절 수술 시기를 늦출 수 있죠. 관절의 운동 범위가 수술 전과 거의 비슷하게 유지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수술이 무사히 끝났습니다. 다리를 올바르게 정렬해 금속판으로 단단히 고정해줬는데요. 이제 무사히 회복할 일만 남았네요.
보통 3개월이 지나면 일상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식당 일 정도도 할 수 있다는 환자를 보았습니다. 그러나 연골 재생이 되는 기간은 한 6개월이 걸리기 때문에 보통 한 6개월이 지나야 일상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수술한 지 3주가 지났습니다. 김행순 씨는 꾸준히 물리치료를 받고 있는데요. 수술한 후엔 한동안 무릎에 체중이 실리지 않도록 각별한 관리를 기울여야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다리를 자주 움직여주지 않으면 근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운동 재활치료로 회복을 도와줍니다.
무릎 주변 근육을 키우기 위해서 Q-세팅이라고 공 이렇게 눌러가지고 다리에 힘주는 운동하고 그다음에 다리 드는 운동, 이거를 한 일주일 정도 하고 나서 관절 가동 범위 회복하기 위해서 이제 굽히는 운동이랑 이제 걷는 것도 하시고요. 그리고 한쪽만 다리 수술하신 분들은 걷는 거 바로 그 다음 날부터 하시고, 양쪽 하신 분들은 한 일주일부터 걷는 거 운동하세요. 수술하고 초기에 관절 가동 범위 확보를 해야 해서 물리치료실에서 재활을 하시면 회복에 큰 도움이 됩니다.
약 3개월간은 걸을 때 목발을 사용해야 합니다. 지금은 불편하게 느껴질지 몰라도 연골이 재생되고 관절의 운동 능력이 회복되고 나면 제2의 인생을 살 수 있을 겁니다.
수술하기 전에는요, 호짜다리하고 걷는 것도 한 5분도 못 걸었어요. 그래갖고 힘들었었어요. 근데 수술하고 나니까 다리가 바로 서지고 이렇게 이제 또 이제 걷는 연습만 많이 하면 잘 걸을 것 같아요.
조금양 씨는 2년 전 오른쪽 무릎에 줄기세포 이식술과 근위 경골 절골술을 했습니다. 지금은 잘 회복된 상태인데요. 수술받기 전에 일상을 떠올려 보면 아직도 눈앞이 아찔할 정도입니다.
너무 아파갖고 참 생활하기가 힘이 들더라고요. 많이 아플 때는 걷고 나면은 너무 힘이 들었어요. 밤에 잘 적에 요 안쪽으로가 아파갖고 잠을 못 자는 거래요. 그래가 수시로 수시로 깨고 이러니까네, 아유, 이거는 막 어쨌든 뭘 하든지 간 해봐야 되겠다 그렇게 마음 먹었습니다.
다리가 O자로 휘었고 퇴행성 관절염 3기 진단을 받아 빠른 치료가 필요한 상황이었죠. 수술로 다리의 각도를 바로잡았습니다. 고통이 대부분 사라졌지만 관리는 게을리하지 않고 있습니다. 빠른 회복에 도움을 주고 하체 근육을 길러주는 운동을 매일 하고 있죠.
헬스장에 가갖고 운동을 하기 때문에 아침에 이제 20분, 그리고 저도 또 일을 하고 있거든요. 집에서는 많이 못 하는데 꾸준하게 하루에 20분에서 30분은 타고 이제 주말에는 저녁에 또 한 번 더 타고 예.
이제 일상생활을 하면서 불편한 점은 없지만 치료가 다 끝난 건 아닙니다. 마지막 단계가 남았죠.
근위 경골 절골술을 하면서 몸속에 고정한 금속판을 제거하기 위해 병원을 찾았습니다. 금속판을 반드시 제거해야 하는 건 아닌데요.
그래서 우선 오른쪽이 더 아프다 그래서 오른쪽에 갔었는데 이제 일자 다리로 이쪽에 보시면 위쪽에 이렇게 근위 경골 절골술을 해서 다리를 일자 다리로 만들고, 그 다음에 이 안쪽에 관절 연골이 없는 결손 부위에 작은 구멍을 여러 개 내어서 이 줄기세포를 갖다 심고 그렇게 지냈습니다.
하지만 우리 몸은 금속판을 이물질로 인식하기 때문에 환자에 따라 이물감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고 나서 얼마 동안 좀 불편하고 또 얼마 지나니까 좋아지고 그렇습니까?
차츰차츰 한 1년 6개월 정도 지나고 하니까네 조금씩 자연스러워지는 것 같아요.
예.
지금은 이제 거의 수술하기를 잘했구나.
일자수 다리인데 여기가 조금 뭔가 불편하대, 그죠?
수술한 지 1년 반에서 2년 정도가 지나면 뼈가 잘 붙었다고 판단합니다.
이 안에 금속판을 박아두면 그냥 둬도 되는데 조금 불편한 경우가 있습니다.
정밀 검사나 관절 내시경을 통해 상태를 확인한 후 금속판을 제거할 예정인데요.
불편하면 이 금속 얼마나 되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MRI를 찍든지 관절경을 금속판 제거술을 실시하고 줄기세포의 재생률이 얼마나 되었는지 보기 위해서 관절경으로 관절 안을 들여다보는 그런 관절경 시술을 같이 할 겁니다.
그러고 나면 이물감과 불편감도 사라질 겁니다. 조금양 씨의 무릎에 이식한 줄기세포는 자리를 잘 잡은 거겠죠. 관절 내시경으로 연골이 얼마나 재생되었는지 살펴볼 겁니다. 무릎 내부를 실시간으로 출력하는 영상장치를 보면서 줄기세포를 이식한 부위까지 도달했습니다.
예, 없죠. 예. 잘.
기존의 연골을 비롯해 재생된 연골이 보입니다.
여 위에 조금 노란 거 이거는 원래 자기 겁니다. 자기 거. 그 밑에 좀 볼터가 있다는 거 있죠. 이거 흰 거. 이게 새로 생긴 겁니다. 쭉 다 생겼습니다. 이렇게 흰 게. 예, 아주 두껍게 잘 생겼습니다.
금속판도 제거합니다. 단단하게 고정하기 위해 박은 나사를 풀고 금속판을 꺼낸 후 절개 부위를 봉합해줍니다. 국소 마취로 진행하는 간단한 수술이기 때문에 2, 3일 정도 입원해 안정을 취하고 나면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죠. 물론 관리는 꾸준히 해줘야겠죠?
관절경 검사에서 100% 줄기세포가 재생이 되었습니다. 금속판 제거술은 이렇게 제거를 하고 뼈가 잘 이렇게 붙어 있는 것을 봤습니다.
김용찬 씨는 작년 오른쪽 무릎에 퇴행성 관절염 3기 진단을 받았습니다. 다리가 O자로 휘기도 해 줄기세포를 이식하고 근위 경골 절골술을 했죠. 젊은 시절부터 무릎에 자극을 주는 스포츠 활동을 자주 한 게 퇴행성 관절염의 진행을 가속화하는 원인이 됐습니다.
심한 운동을 많이 좋아해가지고 한 30대, 40대, 50대 계속 축구, 족구, 등산 이런 걸 많이 했거든요. 근데 한 50대 초반부터는 운동하고 나면은 무릎이 2, 3일 동안 아프고 또 걷는데도 좀 불편하고 좀 심하게 운동했을 때는 절뚝거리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관절 수술도 한다는데 제 나이가 50대 초반 중반인데 벌써 저런 걸 해야 되나 좀 의구심도 가졌는데, 그러다가 MRI를 한번 찍었거든요. 퇴행성 관절염 3기, 4기까지 왔다고 그런 이야기를 듣고 걱정만 하고 있었죠. 벌써 막 칼을 대기는 싫었고.
수술하기 전엔 난간을 잡지 않으면 계단을 오르내릴 수 없었습니다. 걸을 때마다 무릎의 통증이 심해 몇 걸음 못 가 무릎을 만져줘야 했죠. 정밀 검사로 진단한 휜 다리를 펴고 닳아버린 연골의 재생을 도와줬습니다. 오늘은 경과를 관찰하기 위해 병원을 찾았는데요.
예, 보통 이 6개월 되면 줄기세포가 다 재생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수술하고 났기 때문에 관절이 다 정상화되는 건 한 1년 되면 환자들이 아, 이제 자기 관절 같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서 관절염 기수 한 3기쯤 됩니다. 오른쪽이 한 3기쯤 되고 O자 다리도 한 6도쯤 됩니다. 그렇게 심한 O자는 아닌데 이렇게 두면 O자 다리가 더 심해져서 관절염이 더 진행되어서 이 환자도 O자 다리 교정을 하면서 줄기세포 이식을 했던 환자입니다.
금속판을 제거한 후에 촬영한 엑스레이 상으로도 뼈가 잘 붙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수술 전까지 김용찬 씨가 즐겨한 등산은 관절 연골의 마모를 부추기는 대표적인 운동으로 꼽힙니다. 관절염을 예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관절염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첫째, 표준 체중을 유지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비만이 있으면 과체중이 되어서 관절에 무리가 갈 수 있고요. 지방세포에서 렙틴이라는 호르몬이 나와서 관절 연골을 파괴하는 그런 작용을 하기 때문에 비만은 줄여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운동을 하셔야 됩니다. 하체 근력을 아주 강화시켜야 되고요. 유연성 운동을 하셔야 되고 특히 걷기 운동이 상당히 좋습니다. 천천히 걷는 것보다 속보가 관절에 더 좋습니다.
이 허벅지 관절에 이 연골이 좀 없어요.
관절 연골을 재생시킨다고 해서 관절염에서 완전히 벗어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연골이 없는 부위에 깨끗하게 정리를 하고 이렇게 구멍을 이렇게 냅니다.
그래도 꾸준히 관리해준다면 속도를 늦출 순 있죠. 아직 젊은 나이이기 때문에 가벼운 운동을 위주로 취미 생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줄기세포를 갖다가 이식을 합니다. 하면 아주 건강한. 이제부터는 그 관절 운동, 무릎 구부렸다가 펴었다는 운동이라든지 그 다음에 허벅지 근육, 하체 근육을 강화시키는 운동을 많이 해야 됩니다.
네. 네. 예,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헬스장에 가서 하체 근력 키우는 운동, 이렇게 일상생활 하셔야 됩니다. 들지 말고 들려는 신용만 하세요.
퇴행성 관절염이 여성에게 흔하게 발생하는 질환으로 알려져 있지만 남성들도 방심해선 안 됩니다.
발목을 이렇게, 예, 이렇게 셋, 넷, 다섯.
무릎 관절에 자극을 주는 직업을 가지거나 무리한 운동을 자주 하면 나이와 성별을 떠나 언제든지 질환에 노출될 수 있죠.
그 힘을, 이거를 아침에 침대에서 일어나기 전에 숨 단단하게 근육이 다 살아있죠, 그죠?
예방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힘이 가죠.
지금 뭐 집 주위에 있는 공원이나 어떤 그 산책로 같은 데 걸을 때도 전혀 통증이 없고, 골프도 몇 게임 해봤는데 골프도 한 4시간 5시간 운동을 하거든요. 그 게임을 해도 하고 나서 뭐 과거에 있었던 것처럼 통증이 온다거나 그 다음날 무릎이 저린다거나 이런 현상이 완전히 없어졌습니다.
무릎을 굽혔다가 펴는 것도 문제없습니다. 통증이 느껴지지 않고 예전과 똑같이 접을 수 있죠. 아침 저녁으로 헬스장에 가고 자전거와 수영 등 근력을 키우는 운동도 잊지 않고 있습니다. 회사 업무를 볼 때도 자신감을 얻게 됐죠. 앞으로의 편안한 나날을 응원합니다. 2년 전까지만 해도 최경희 씨에게 계단은 오르지 못할 산이었습니다. 퇴행성 관절염으로 인한 무릎 통증이 극심해 일상생활마저도 버거웠죠. 오늘은 건강해진 다리로 경과를 관찰하기 위해 병원을 찾았습니다.
이제 계단 내려갈 때 그것도 이제 옆으로 내려간다든지 이래가 그 무릎이 아파가지고 그것도 그렇고, 또 이제 친구들하고 또 이제 해외여행을 자주 가는데 한 3시간, 4시간 앉았다가 일어나면은 이 다리가 이래 갑자기 탁 걸음을 못 걸어요. 딱 경직이 된 상태거든요.
첫 내원 당시 퇴행성 관절염 3기 진단을 받았습니다. 휜다리를 교정하고 줄기세포를 이식했죠.
예, 이 환자는 다리가 O자 다리가 되어 있고 관절 내 관절 연골에 결손이 있어서 O자 다리가 되어 있는 환자는 어느 안쪽으로 체중이 자꾸 부하가 집중되기 때문에 줄기세포가 재생되는 확률이 확 떨어집니다. O자 다리 교정을 일자 다리로 교정을 하고 그 다음에 줄기세포 이식술을 관절 결손이 있는 부위에 시행을 했습니다.
1년 전엔 금속판까지 떼어내면서 이물감을 완전히 제거했는데요. 예전과 같은 일상을 보낼 수 있게 됐습니다.
수술하신 지 거의 2년 다 됐습니다. 그죠?
예. 그때하고는 많이 좀 좋아진 것 같아요.
한 얼마 정도? 전체적으로 그때 불편한 거하고 지금 불편한 거하고.
계단 이제 내려갈 때 이제 그게 이제 불편해서 이제 왔거든요.
예.
올라가는 것도 싫고 이제 무릎 아프고 이런 거는 없어요.
예. 없어요.
예.
앞으로도 근력 강화에 도움을 주는 운동을 꾸준히 하고 건강한 식습관으로 영양 공급을 원활하게 해준다면 무릎 걱정 없는 노년을 보낼 수 있을 겁니다.
관절이 안에 연골이 이렇게 체중 부하되는 부위가 연골이 다 따라버리고, 그다음에 여기 물렁뼈도 조금 안 좋고, 이 정강이 뼈 여기에 연골도 왼쪽 수술한 다리를 한번 보겠습니다.
왼쪽 무릎을 굽혔다가 펴봅니다.
이것도 거의 다 정상.
수술을 하지 않은 오른쪽 무릎과 비교해봐도 굽혀지는 각도에서 차이가 없는데요.
예. 예, 이쪽 무릎하고 거의 똑같죠, 그죠? 예, 예. 수술 안 한 다리하고 거의 똑같이 되었습니다.
통증도 느껴지지 않죠. 회복이 잘 되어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예, 일상적인 생활은 하셔도 됩니다. 그러나 과격한 운동, 테니스라든지 축구, 높은 산의 등산 이런 것은 피해 주시고, 그다음에 하체의 근력을 키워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다음에 관절의 운동을 많이 하셔서 유연성을 지켜주시고, 염증을 일으키는 음식, 동물성 지방이나 동물성 단백질은 될 수 있는 적게 드시고, 트랜스 지방이 높은 음식은 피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요즘 들어가지고는 이제 계단도 올라가고 이래 하니까네 이제 괜찮아요. 그 해외여행을 갔다 왔는데 그 뭐 장시간 앉아도 앉았다가 일어나도 뭐 이물감도 없고 수술하기 전에 그래 아팠던 그런 적이 없고 이제 정상 다리처럼 뭐 이래 이래 앉았다가 일어나도 막 괜찮고 또 이제 계단 내려가고 올라가고 이제 또 불편 안 하니까 좋고 뭐 어쨌든 뭐 다 좋다고 봐요.
평생 사용해야 하는 관절은 꾸준한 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쓸수록 닳는 부위지만 반대로 너무 쓰지 않으면 굳어지기 때문이죠. 지속적인 통증을 느끼고 있다면 퇴행성 변화가 시작된 것일지도 모릅니다. 하루라도 빨리 병원을 찾아 적절한 치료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무릎이 아프면 그냥 지나시지 말고 꼭 병원에 오셔서 진찰을 받으시고, 무릎에 물이 찬다든지 이렇게 할 때 MRI나 이런 걸 꼭 촬영해서 무릎 안에 연골 상태가 어떤지 확인하고 주사요법을 할 건지 수술을 할 건지 결정하시는 게 좋겠습니다.